오늘은요 또 우리 사육방 주노 농장의 다양한 모습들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한 가지가 바로 이거예요. 이게 뭐냐? 구충약. 파충류 양서류의 경우에 다양한 원충에 감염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제 그럴 경우에 구충을 해줘야 되는데, 구충약은 이제 원충에 감염된 개체들을 치료할 때 사용을 하거든요. 동물병원에서 메트로니다졸을 이용해서 구충을 많이 하는데, 이제 동물병원에서 구하기 힘든 경우에는 구충약을 동물에게 급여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또 이제 동물의 특성에 따라 다르거든요. 동물이 만약에 곤충을 잘 먹는다면 이 파우더를 곤충에 묻혀서 그걸 주는 방법이 있고, 밥을 잘 안 먹고 거식이 걸렸다. 보통 왜냐면 원충에 감염된 개체들이 거식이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럴 때는 이렇게 물에다가 이 원충약을 타서 물을 뿌려서 얘네가 이제 핥게끔 그렇게 해서 또 약을 흡수시키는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 꿀팁이죠? 메모하세요. 한 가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사실 이제 동물이 아프거나 원충에 의한 감염 증세가 나타나면 일단 제일 우선적으로 동물병원에 방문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근데 이제 금전적으로 조금 무리가 갈 수도 있고 부담이 갈 수도 있고, 실제로 또 이제 다양한 동물병원들이 개, 고양이 외에 이제 파충류 양서류는 제대로 취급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종의 대안적인 방법으로 지금 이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 거고요. 굉장히 소량만 물에 타면 돼요. 원충이 생겼을 때 동물이 언제 원충이 생겼냐 이런 거를 좀 의심할 때는 똥을 보면 약간 의심을 해볼 수 있어요. 똥 상태가 이제 설사를 한다거나 건강하지 못한 모양의 똥을 싸거나, 혹은 이제 개체들이 거식이 왔거나, 거식의 원인이 이제 원충 감염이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여러 가지 정황을 살펴서 원충이다라는 생각이 들면 치료를 하면 좋겠고요. 이렇게 제게 원충약이 포함된 물을 이 친구가 이제 핥죠. 이렇게 핥게 해서 약이 흡수가 되도록. 방금 바닥재를 드러내서 지금 바닥재가 없는데, 이 친구 같은 경우에 사실 건강한 아이였어요. 근데 이제 다른 원충 걸린 아이가 있던 이 터브를 제가 이제 같이 사용하면서 그것도 이제 굉장히 큰 실수를 한 거죠. 이제 원충에 감염이 되고 말았습니다. 지금부터는요, 제가 이번에 데리고 온 white tree frog 올챙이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White tree frog은요, 굉장히 인기 있는 개구리죠. 특히 요즘 여성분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아주 아주 귀엽고 인기 있는 그런 개구리인데, 올챙이 거의 한 60여 마리가 지금 주노 농장에 도착을 했고요.
저는 주로 시중에서 판매되는 푸디바이트를 주식으로 주고 있거든요. 예, 물을 많이 부으면 안 돼요. 약간만 부어서 붓도록 약간 이제 고체 형태를 띠도록 만들면 됩니다. 밤에 먹이를 급여하니까 애들이 다 잠자고 있네요. 제대로 안 먹고 있는데 보통은 이제 깨있는 낮 시간에 주는 게 좋아요. 저희 이제 주노농장 비닐봉투도 나왔어요. <laughs> 귀엽죠? 이제 사실 뭐 정식 오픈은 아니지만 저 이제 간간히 또 소매도 시작하고 있으니까 많이 많이 놀러와 주시면 좋겠고요. 물론 카드도 가능합니다.